기존 영어 학습법, 그거는 바로 영어 문장을 우리말 어순에 맞춰 번역해가는 그러한 학습 방식이었죠. 구문 학습은요, 영어만이 갖고 있는 우리말과는 너무나도 다른 어순 감각을 제대로 체득시켜서 영어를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읽어가면서 읽음과 동시에 이해하는 것, 이걸 우리는 이제 직독직해랍니다. 그리고 그것이 되어야만 직청직해, 들음과 동시에 이해가 가능하죠. 자, 그러면 자유자재로 speaking을 하고 또 자유자재로 writing을 하려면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기본적으로 영어만이 갖고 있는 어순 감각입니다. 이렇게 구문 학습을 통해서 탄탄하게 기초, 기본을 다져두게 되면 대학 가서 처음부터 다시 새롭게 영어 공부를 하는 것이 아니라, 자, 이 구문 학습을 기반으로 해서 매우 수월하게 speaking과 writing까지 제대로 구현해낼 수 있는, 자, 바로 그러한 학습법, 그것이 바로 구문 학습법이고 이 천일문 탭에서 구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구문 학습이란 영어만이 갖고 있는 우리말과는 너무나도 다른 영어만의 어순이 있습니다. 그 어순 감각을 정확하게 체득하고 영어를 원어민과 마찬가지 시각으로 읽음과 동시에 들음과 동시에 이해하며 그 과정에서 한 번의 핵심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적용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줍니다. 이천십사 학년도 수능을 기준으로 했을 때 올바로 구문학습을 한 학생들은 핵심을 정확하게 판단할 수가 있고 또 말하고자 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짚어낼 수 있으며 빈칸에 들어갈 표현에 대한 단서를 찾아내는 것을 매우 잘 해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구문학습입니다. 뭐 내신은 그래도 턱걸이로라도 일 등급이 나오는데 이런 모의고사를 봤더니 삼 등급이래. 어, 정말 당황하게 되시죠? 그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영어의 체계가 부실하거나 혹은 불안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의 자녀가 중간 기말고사를 보면서 학습을 해서 얻어낸 것을 구슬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것을 꿰어주는 것이 바로 천일문이죠. 역시 초등학교도 체계를 세우기가 매우 중요한 시기죠. 이 천일문이 지향하고 있는 것은 영어라는 언어에 대한 확고한 구문적 체계를 세우고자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천일문 기본편부터 차근차근 시작하면 사실상 여기에 있는 예문들이 그 학생들의 지적 수준을 초월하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어, 이해 가능하고요. 초등 고학년부터 시작하기에 전혀 무리가 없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천일문이라는 것 자체가 정말 주옥 같은 명문들 천한 개가 수록되어 있다는 것이죠. 천일문을 통해서 천일문 탭에 내장되어 있는 모든 단계를 제시된 프로그램에 따라 잘 따라주기만 한다면 어휘, 그리고 문법, 그리고 구문, 그리고 나아가서 수능 실전용 단락 독해 이르기까지 모든 것이 총체적으로 다 해결될 수 있고 speaking과 writing도 정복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진부한 말 같지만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고 지금이라도 제대로 영어에 대한 체계를 세워 천일문 탭을 통한 구문 학습을 빨리 끝내주신다면 여러분들의 자녀의 영어 실력은 충분히 도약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천십사 학년도 수능 영어 영역, 이제 특히 B형 같은 경우는 어, 상당히 난이도가 높았고요. 상위권 대학을 지원하고자 희망하는 학생들 간에 확실한 변별력이 제고된 그런 시험이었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문장에 대해서 선택과 집중을 할 수 있는 안목이 없는 학생들은 시간이 부족하거나 몇 번을 반복해서 읽어도 이해가 안 돼서 그냥 답을 찍고 그러나 맞춰보면 틀리는 이러한 상황이 연출됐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기조는 그대로 유지될 것입니다. 어, 결국은 대학을 진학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빈칸 추론에 대한 것을 극복해내지 못한다고 한다면 어, 원하는 대학에 가는 데 있어서 영어가 걸림돌로 작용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 이어가게 될 것입니다. 사실 뭐 초등 영어, 중등 영어, 고등 영어에 있어서 영어의 말의 뿌리가 되는 것이 달라지는 게 아니라 어휘나 또 문장의 길이 정도가 달라지고 있을 뿐이죠. 그래서 이 천일문 기본편 같은 경우는 어, 대한민국 교육과정상으로 영어 교과서에서 다루는 모든 그러한 구문 패턴들이 정확하게 체계적으로 천 개 문장 속에 녹아들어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천일문 기본편을 제대로 소화를 해내고 반복학습을 하게 되면 대한민국 전체적인 초중고등학교의 영어 교과 과정에서 알아야 할 영어에 대한 체계가 완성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문장 단위의 학습만으로 점점 어려워지고 있는 수능을 끝내기가 좀 힘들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천일문 완성편에선 천일문 기본편에서 다루는 전반적인 영어의 체계는 그대로 유지한 채 어떠한 어휘 난이도 주어지고 어떠한 정도의 길이의 문장이 주어지더라도 수월하게 읽어낼 수 있게끔 난이도를 어, 수능에 최적화시켜놓은 것이고, 또한 어, 문장 단위가 끝나고 난 다음에는 열 개의 주제에 대해서 이 단락 독해를 제시를 해서 실제 우리가 모의고사를 보거나 수능 현장에서 접하게 되는 그런 포맷의 지문 학습을 어, 함께 진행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천일문 문장, 우리 천일문 기본편의 천 개 문장, 또 천일문 완성편에도 역시 천 개 문장 들어가 있고, 천일문 핵심에는 오백 개 문장이 들어가 있어서 총 이천오백 개 문장입니다. 자, 이 이천오백 개 문장을 뽑기 위해서 저는 지난 이십 년 동안 강의를 하면서 한 챕터 아니면 한 권의 책을 몽땅 다 읽고서 겨우 하나의 문장을 뽑아내고, 뭐 경우에 따라서는 시와 같은 이 그러한 문학적인 작품에서 뽑아내기도 했고, 노래 가사말을 뽑아내기도 했고, 또 속담과 격언에서 뽑아내기도 했고, 뭐 영화 대사에서 뽑아내기도 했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천일문에 이천오백 개 문장을 뽑는 데 있어서는 이만 오천 권 정도 분량의 책이 녹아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어머님들께서 도대체 천일문이라는 게 구문이라 하는데, 그래 들어본 거는 같아. 근데 구문이 뭐야 도대체? 궁금하신 분들 많으시죠? 자, 일단 문법과 구문은 다릅니다. 어떻게 다르냐면 쉽게 국어사전적 정의를 했을 때 문법은 말의 규칙이고 구문은 말의 짜임입니다. 그럼 이 문장 한번 보실까요? You had better avoid eating too much at night 했을 때 문법적으로 설명하자면 이걸로 끝나죠. Had better 다음엔 원형이 와야 되는 거야 하고, 자, 근데 이걸로 끝나면 안 됩니다. Had better를 언제 쓰냐면요, 여러분들이 하루 종일 자녀와 씨름을 하면서 하루에도 수십 번 쓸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너 지금 당장 뭐 해야 돼? 뭐 하는 편이 좋아? 하고 이렇게 경고성 충고를 할 때 쓰는 표현이라는 거죠. 지금 숙제를 해야 되는데 얘가 컴퓨터 게임을 하고 앉아있다. 너 당장 들어가서 숙제하는 편이 좋아? 숙제하다 do your homework 하면 됩니다. 지금 당장 right now 하면 되겠죠? You had better do your homework right now. 이렇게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구문식으로 말의 짜임, 뭐 하는 편이 좋겠다 할 땐 you had better 하고 나간다 라는 걸 학습을 하게 되면 독해를 할 때에도 듣기를 할 때에도 읽음과 동시에 들음과 동시에 명쾌하게 이해되고, 이러한 어순 감각을 바탕으로 말도 글도 원하는 대로 자유자재로 구사할 수 있게 되는 것. 자, 이 천일문 교재를 제가 직접 이러한 식으로 강의를 해서 천일문 탭에 고스란히 담았습니다. 자, 이것을 통해 여러분들의 자녀들의 영어 실력은 날로 향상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빈칸 추론 문제를 해결할 때는 가장 중요한 문장이 지문 내에서 빈칸을 포함하고 있는 문장입니다. 뭘 묻고자 하는지 출제 의도를 읽어내야 하기 때문이죠.
빈칸을 포함한 문장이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시험지 기준으로 해서 네 줄이나 되는 긴 문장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눈에 확 들어오는 게 있죠. So strong that, 바로 so that 구문으로서 인과관계를 나타냅니다. 목표 정하셨죠? 그러면 처음부터 읽을 필요가 전혀 없었던 겁니다. 만약에 이걸로 의미가 완결된다면 이 문장으로 끝났어야 돼요. 그런데 뒤에 이어지는 문장 하나 혹은 두 개가 있다는 얘기는 바로 빈칸에 들어갈 이 추론 근거로서 어, 부연 설명에 해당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천일문 탭으로 구문 학습을 제대로 한 학생들은 어느 부분을 읽어야 될지 선택과 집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확한 목표 설정에 따라 매력적인 오답도 피하고 정답에 안착을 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천일문의 특장점입니다.